2021학년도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입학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학과장 이은희입니다. 먼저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에 관한 간략한 소개를 제가 먼저 드리고요. 입학팀에서 입학 전형에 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글로벌 리더로서의 21세기 전문 약학인 양성을 통한 약학 발전과 인류 건강 증진에 기여한다는 미션 아래 미래를 선도하는 약과학자, 국민의 건강한 삶에 기여하는 약사, 글로벌 소통, 협력의 리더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2021년도에 설립 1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세종특별자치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세종특별자치시는 제2의 행정수도로서 알려져 있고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세종특별자치시 내의 유일한 약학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보건산업진흥원, 질병관리청 등 의료, 의약품 및 국민보건과 관련된 6대 국가기관과 반경 5km 이내에 근접해 있습니다. 또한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감염병과 관련된 연구에 최적화된 약학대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코로나 사태와 관련돼서 방송에서 많이 접하셨을 것으로 예상되는 국내 최고의 감염병 관련 교수님들이 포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약학대학에 입학하게 되면 의료기관 실습을 나가게 됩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학생들은 안암, 구로, 안산 3개의 고려대학교 의료원으로 실습을 나가게 됩니다. 특히 안암, 구로 고려대학교 병원은 연구중심 병원으로서 고려대학교 약학대학과 긴밀한 협력을 하고 있어서 임상교육뿐 아니라 연구에 최적화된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세계 약학대학 평가에서 3년 연속으로 51위에서 100위 이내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5년 이내에 약학 분야 50위 이내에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는 신설 약학대학 기준으로 봤을 때 독보적인 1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교수진에 관한 설명입니다. 후보 물질 발굴서부터 전임상, 임상, 허가 마케팅까지 신약 개발 전 분야에 걸쳐서 다양한 분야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는 약학 교육뿐만 아니라 연구에 있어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약 개발 연구와 교육에 관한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의 학생 지원 현황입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글로벌 리더로서의 21세기 전문 약학인 양성을 위한 약과학자 양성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약학대학 학부과정 중에는 약학자 육성 장학금 컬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기 중뿐만 아니라 이제 방학 중에도 연구에 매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리더십 장학금을 통해서 글로벌 리더로서의 21세기 전문 약학인의 양성에 힘쓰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부 과정뿐만 아니라 약학대학 대학원에 입학을 하게 되면 연구장려 장학금, 일반 장학금, 해외 학회 참가, 논문 인센티브 등을 통해서 연구 의욕을 고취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약학대학 박사후 과정 이후에는 대학 교원, 약학대학 부설 연구기관 연구교원, 산업체, 연구소 등 학생들이 원하는 분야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학부과정 장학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약과학자 육성 장학금 및 컬트 장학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게 되면요. 학기 중, 방학 중 연구실에서 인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교수님들은 신약개발 전 분야에 걸쳐서 계신데요. 학생들이 신약개발 어떤 분야이든 관심이 있는 분야에서 학기 중 및 방학 기간 동안에 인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연구 기회 부여뿐만 아니라 대학원생 및 교수님과의 소통과 교감을 늘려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 아까 설명을 드렸던 글로벌 리더십 장학금이 있습니다. 글로벌 리더십 장학금은 1년 1회 서면평가 및 발표평가를 통해서 대상자를 선정하게 되는데요. 2017년도에는 미국 FDA 인턴 과정을 수행했고요. 2018년도에는 학생과 약국이라는 이름 하에 FDA, 미국의 약학대학 등에 대해서 탐방을 하였고요. 2019년도에는 국제약학대학 학생연합 세계총회에 참가하여 글로벌 리더십을 키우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지금까지 연구와 교육에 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이 약학대학에 입학하게 되면 또 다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실 것 같아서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학업 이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저희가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고연전이 있습니다. 고연전에 참여할 수 있는 거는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생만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에 입학하셔서 고연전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소수의 인원으로 이루어진 약학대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수님들과 학생들 간의 긴밀한 소통과 협력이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체육대회, 화이트코트 세레모니, 야식 행사, 새내기 배움터 등 모든 학생들이 단지 소수의 학생들만 참가하는 것이 아니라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학생이면 누구나 참여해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이 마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젊음과 열정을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에서 마음껏 펼치시고 꿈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에서 이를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2021학년도 전형 안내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편입학 전형을 담당하고 있는 입학팀의 봉초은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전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1학년도에 정원 내를 기준으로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총 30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 일반 전형에서 25명의 학생을 모집하고 지역균형 선발로 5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과 교육기회균등 특별전형에서는 각각 3명 이내의 학생을 선발하고요. 전 교육과정 이수자, 외국인 학생, 그리고 새터민 학생은 약간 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나군에 해당합니다. 원서 접수는 11월 11일부터 13일까지 총 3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면접은 2021년 1월 11일부터 12일 동안 이틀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최종 합격자는 1월 19일 날 발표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지원 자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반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일반 전형에 지원하시는 학생들은 국내외 4년제 이상 대학교에서 2학년 이상을 수료, 그리고 일정 이상의 학점을 취득해야 합니다. 또는 국내외 전문대학을 졸업해야 하며 학점은행제에서 일정 학점 이상을 취득해야 합니다. 선수 과목이 있는데요. 선수 과목의 경우 수학, 생물학, 물리학, 화학 중에서 반드시 수학 과목을 포함하여 총 3가지 과목에서 각각 3학점 이상, 그러니까 총 9학점 이상의 선수 과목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론 당연하지만 2021학년도 약학대학 입문자격 시험인 피트에 응시하여 공식 성적을 취득해야 하고요. 토플, 토익, 텝스 중에 하나의 공인어학 성적을 취득해야 합니다. 공인어학 성적은 성적 유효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성적만 인정합니다. 네, 다음으로 특별 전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지역균형 선발의 경우 일반 전형의 자격 요건을 모두 갖추고 세종 또는 충남 소재 고등학교에서 전교육과정을 이수하거나 또는 충남 및 세종특별자치시 소재의 4년제 이상 대학교를 2학년 이상 수료한 경우 또는 전문대학을 졸업한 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의 경우 중, 고 6년 또는 초중고 12년을 농어촌 지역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경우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교육기회 균등 특별전형은 일반 전형의 지원 자격 요건을 모두 갖추고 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에 해당하는 지원 자격을 2년 이상 계속해서 유지하거나 통산 5년 이상 유지해야 하는데요. 2개 이상의 지원 자격을 유지한 경우도 인정해 드리나 반드시 원서 접수 시점에도 지원 자격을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네, 전 교육과정 이수자의 경우에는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초중고등학교에 해당하는 12년 전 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이 지원할 수 있고요. 부모 모두 외국인인 외국인 특별전형은 부모와 학생 모두 외국 국적을 소지한 경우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전 교육과정 이수자 특별전형과 외국인 특별전형의 경우 피트 자격은 면제가 됩니다. 새터민 특별전형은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해 북한 이탈 주민으로 인정된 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교육과정 이수자 그리고 외국인 특별전형을 제외한 모든 전형의 학생들은 1단계에서 피트 성적 35%, 공인어학 성적 30%, 전적대학 성적 10%, 그리고 서류평가 점수 25%를 합산하여서요. 총점 순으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2단계에서는 면접이 진행이 되는데요. 1단계 점수 60%와 그리고 면접평가 점수 40%를 일괄 합산하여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전 교육과정 이수자와 외국인 특별전형 학생의 경우에는 피트 성적이 면제되기 때문에 공인어학 성적 30%, 그리고 전적대학 성적 30%, 그리고 서류평가 점수 40%를 합산하여서 마찬가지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2단계에서는 면접이 진행되는데요. 마찬가지로 1단계 점수 60%와 2단계에서 면접평가 점수 40%를 합산하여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전형 요소별 점수 산출 방식입니다. 피트 점수의 경우 백분위 성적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영역별로 반영 비율이 약간 상이합니다. 먼저 생물추론은 30%가 반영이 되고 화학추론에서 일반 화학이 25%, 유기화학이 25%, 그리고 물리추론 20%의 점수를 합산하여서 총점을 반영하게 됩니다. 공인어학 성적은 각 어학 성적에 따라서 그 점수 구간에 따라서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면 토익 점수가 910점인 학생과 930점인 학생은 동일하게 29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전적대학 성적 산출 방식입니다. 전적대학 성적 같은 경우에는요, 전적대학의 숫자 그리고 유형에 따라서 점수 산출 방식이 약간 상이한데요. 전적대학이 1개인 경우 또는 전적대학이 2개 이상이지만 최종 대학에서 65학점 이상을 이수한 경우에는 백분위 점수가 그대로 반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적대학이 2개 이상이면서 최종 대학 이수학점이 65학점 미만인 경우에는 이수한 학점에 따라서 최종 대학과 이전 대학의 백분위 점수가 각각 반영이 되게 되고요. 백분위 점수가 기재되지 않은 해외 대학교의 경우에는 해당 대학의 성적 체계에 따라서 백분위 점수를 산출해서 반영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서류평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서류평가는 제출한 자기소개서, 그리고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그리고 기타 제출 서류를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되는데요. 기타 제출 서류란 지원자의 전공 적합도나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서류를 제출하시는 겁니다. 서류는 총 5개까지 제출이 가능한데 고등학교 입학 이후에 취득한 것만 인정이 됩니다. 네, 면접평가에 대한 설명입니다. 면접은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진행이 됩니다. 먼저 미래 발전 능력 평가의 경우 약학 관련 분야에 대한 다양한 질문을 통해서 지원자의 기초 학업 능력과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전공 수행 능력 평가는 여러분들이 전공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영어 이해 능력을 평가하는 건데요. 영어 제시문이 주어집니다. 제시문의 길이는 A4 반장 분량 정도이고 제시문의 난이도는 과학 저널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 소양 평가는 약과학자로서의 기본적인 태도, 가치관, 그리고 인성을 평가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관련된 질문을 할 수도 있고 기본적인 가치관이나 태도, 인성에 관한 다양한 질문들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최근 3개년도 입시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쟁률인데요. 전년도의 경우에는 총 25명의 일반 전형 학생을 모집하는데 약 236명의 학생들이 지원해서 9.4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3개년도 동안 크게 경쟁률이 바뀌지 않았고 아마 올해도 유사한 수준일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역균형 선발에서는 5명의 학생을 모집하는데 36명의 학생들이 지원을 해서 7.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1단계 점수, 정량평가 점수인데요. 이 점수는 일반 전형 1단계 합격자 75명의 평균 점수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겁니다. 먼저 PEET 점수의 경우 100분위 총점을 기준으로 약 320점에서 330점 정도를 보였었고요. 표준 편차는 전년도의 경우 약 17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영어 성적 같은 경우에는 학생분들이 가장 많이 제출하시는 토익 점수를 기준으로 설명드릴 텐데요. 990점 만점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굉장히 높은 성적을 받아서 약 평균적으로 940점 정도의 성적을 보였습니다. 2020학년도의 경우 표준 편차는 한 30점 정도로 약간의 편차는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GPA 점수 같은 경우에는 3개년도 동안 동일하게 91점이었는데요. 전년도의 경우 표준 편차 점수는 3점 정도로 학생들 간의 편차가 크지 않았고 전반적으로 높은 성적을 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1학년도 입학 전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에 지원하시는 모든 지원자분들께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고려대학교 약학대학 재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약학대학 홍보 동영상을 보시면서 이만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동기들과의 친밀한 관계?
방학 중 다양한 학부 연구생 기회가 있다는 점.
매 학기 다양하고 재밌는 행사가 있습니다.
교수님들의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
교수님과 학생들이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캠퍼스죠.
고대 약대는 고대 약대는
고대 약대는.
고대 약대는.
약대는.
고대 약대는.